이런 사람이 있죠. 주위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을까? 남들보다 더 많이 고민하고 그 결과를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그런 사람. 그리고요, 또 그런 사람 곁에는 내가 이걸 좀 하려고 하는데 좀 같이 좀 해볼래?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면 그래 뭐 그러지 뭐 기꺼이 대답을 해주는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런 두 분을 모셨습니다. 월요일에 느닷없는 퐁당 초대석 <laughs> 탁현민 대통령 행사기획 자문위원, 그리고 우리 퐁당퐁당 오프닝과 시그널 작곡가 분이시죠. 김형석 작곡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네, 저희 네, 퐁당 청취 오랜만이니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오랜만입니다. <laughs>
<laughs> 아유, 이런. <laughs> 네.
네.
그 김형석 작곡가님은 1년 만이에요.
한 1년 됐나요?
네.
1년 벌써 1년 됐나요?
네, 1년 조금 지났어요.
아, 맞아요. 처음 시작할 때 인제 예.
네, 맞아요.
아, 시간 빠르네요.
저희가 이제 막 시작할 때 시그널 오프닝곡 이거를 어떤 분한테 좀 부탁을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잘은 모르는데 몇 번은 우리가 살면서 <laughs> 마주쳤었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혹시 도움을 주실 수 있을까? 그래가지고 조심스럽게 여쭤봤는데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예. 뭐 근데 예, 가끔 이 시간에 인제 가끔 진짜 이렇게 어쩌다가 듣게 되면 되게 그 뿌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laughs>
야.
시그널을 되게 많이 하시지 않았나요?
아, 그런가요?
어 그쵸.
아니, 그러니까 김형석 작곡가님이
옛날에는
네.
그런 부탁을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라 제가 알기로는 한 10개 이상의 프로그램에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우리 것만 해줬는 줄 알았지. <laughs> 근데 그때가 만들어주실 때가 정말 가장 바쁘실 때였었어요. 한국에도 이제 잠깐 있다가 나가시고 네, 할 때 한참 바쁘실 때.
아마 중국에 왔다 갔다 할 때죠. 코로나 이전이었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선 감사하게 저희 만들어주셔서
아니 규리 씨 힘내시라고 예 만들어 드렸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방송에도 출연해 주시고 막 라이브도 해주시고 그랬었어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효과가 있어야 될 텐데 말이죠.
<laughs> 네, 탁현민 위원님은 여전히 많이 바쁘시죠?
<laughs>
네, 뭐 올해 뭐부터 했죠? 기억이 잘 안 나요. 얼마 전에 어제죠.
네.
어제 4.19 기념식이 있었고,
네, 60주년, 네.
음.
예, 그 전에 또 4.3 광복절,
네네, 맞아요. 네네. 뭐
3.1절 뭐.
예, 3.1절, 아, 광복절이 아니구나, 3.1절.
계속 많으세요. 네, 네네.
음.
그리고 또 5월에는 5.18이 있고, 뭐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계속 바쁘시네요.
근데 그 계속 인제 국가 행사라는 게 어떤 도식화돼 있거나 이렇게 딱 그 뭐죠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안에서 인제 뭔가 인제 감동이라든가 어떤 콘텐츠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보면 이제 거의 뭐
<laughs> 네. 네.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사실은
<laughs>
있나요?
아니요. 그게 보통 그 기획으로는 할 수 없는 거죠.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열정인 것 같아요. 그게 디테일이 사는 게.
그 사랑도 있는 애정과 사랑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 정말 예, 어찌 보면 좀 뭐랄까 좀
아니에요. 요즘은 거의 무슨 반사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근데 그거보다도 코로나19 이후로 그런 생각은 좀 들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어쨌든 사람이 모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행사라는 게. 그게 뭐든 간에.
행사라는 게 원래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걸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적절한가 이런 고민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상의를 했는데 그런 말씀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국가 행사는 내용을 축소하고 대상자를 줄이더라도 멈추지 않고 꾸준히 안전하게
해야 된다.
음.
계속하는 것도 충분한 의미가 있지 않나.
음.
음.
그래서
사회가 아예 멈춰버리면
그렇죠. 그 국가의 기능 중에 하나인데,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데 더 많은 동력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즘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막 큰 규모로 막 복잡하게 행사를 만들지는 않고요.
네. 음.
적은 규모의 통제된 인원으로 행사를 만들다 보니까 오히려 조금 더 예민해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고민이 많아지고.
음. 네.
그쵸. 막 사람이 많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사이즈가 있어야 감동도 확 배가 되는 건데.
그렇죠. 예. 안 해봤던 방식이잖아요.
새로운
네, 맞아요.
김형석
예.
방식이죠.
작곡가한테 오케스트라 쓰지 말고 피리만 가지고
네. 음.
<laughs>
<laughs> 멋있게 만들어라 계속 이런 <laughs> 주문을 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
뭐 못 만들면 제가 재능이 없는 거죠.
<laughs> 어 네. 근데 확실히 탁현민표 무대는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그 메시지 전달도 다르고요.
음. 다르죠.
그냥 그 행사를 무대를 보고 있으면 이렇게 마음을 확 오는 그 마음에서 그 행사는 끝났는데 마음에 뭔가가 남아있는 그
그러니까 음.
찝찝함이 남아있다 뭐 이런.
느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감동이 남아있죠.
<laughs>
그러니까 폼 잡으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본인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감성을 건드리는 그 기획이기 때문에 폼 잡으면 막 진짜 막 뭔가 이렇게 막 장치도 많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어떤 포인트마다 딱 그 감정을 건드리는 그 감성을 건드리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그게 만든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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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모든 예술 행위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그 모든 게 다 김형석 작곡가의 음악 덕분입니다.
아, 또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laughs> 좋습니다.
아니요, 저 가끔 가끔 해요. 가끔. 예, 나라 거라 <laughs> 크게 돈도 안 들고 했어.
<laughs> 네, 이 바쁜 와중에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응원 릴레이도
<laughs>
네.
하고 있죠. 처음에 시작을 제가 알기로는 공군사관학교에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해군사관학교, 그다음에 육군사관학교, 3사관학교, 네, 그리고 간호사관학교, 네.
맞아요. 그게 네. 간호사관학교. 네.
그리고 방탄소년단, 손흥민 선수, 그리고 봉준호 감독님, 배철수 DJ님, 그리고 심은경 씨까지 쭉 가고 있죠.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요.
네네.
배정남 씨까지 지금 아마 했던 것 같고.
아, 그런가요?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처음만 뚫어 놓으면 그 다음은
음.
음.
자기들이 알아서 하시기 때문에 예.
근데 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뭔가 좋은 일을 좀 응원이 되는 무언가를 하고 싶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다.
계기를 만드는 거죠.
그렇죠.
예.
계기를 만들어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음. 음음.
그래서 그 응원 릴레이 보고선 그 영상만 봐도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그거 제가 저 한번 보내드렸었잖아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게 정말 우연한 상황이었거든요.
음.
뭐 큐시티나 콘티에 있었던 게 아니라 예, 사관 생도들이 우리가 응원하는 구호가 있는데 이걸 한번 하고 싶다.
현장에서 그냥 그렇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럼 한번 해보세요 해서 시작을 했던 건데 그걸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옛날 그 80년대 왜 그 대학끼리 막 이렇게 서로 응원전 하는 뭐 이런 연고전 고연전 하는 그런
음.
음음음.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 상황에 그런 응원을 들으니까 뭐 내가 받는 건 아니지만 그걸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위로가 되고 뭔가 용기가 되고
음. 음.
음.
그렇더라고요.
음.
작곡가님, 이렇게 자연스럽게 무언가가 나왔을 때 그게 문화로 연결이 돼서 모두가 함께 동참을 하게 되는 것들이 꽤 있죠.
그쵸. 특히 요즘 이제 네트워크 시대에는 훨씬 그런 게 많죠.
문화계에는. 네.
근데 그런 그러니까 성냥불을 다 그었는데 산불이 되듯이, 근데 그것에 대한 기본은 디테일 또 진정성 이런 것들이 모여 있는 건데 그냥 그 부분의 포인트를 너무 적확하게 딱 끄집어내는 것 같아요, 탁 위원은.
음. 네. 진정성. 네.
예,
성냥불을 그었는데 산불이 된다.
<laughs> 약간
<laughs>
<laughs> 갑자기
뜨끔했는데, 네,
되게
<laughs>
여러분 비유라는 거.
뭐 비유는 비유인데
<laughs> 네, 비유입니다.
뭔가
<laughs> 그냥 의미는
<laughs> 뭔가
자연을 훼손시키는 비유를.
전달이 됐죠. <laughs> 그리고 두 분이 이제 오늘 모신 이유가
<laughs>
예.
두 분이 함께 무언가를 하셨다고요. 또 가만히 있지 않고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하자는 그 희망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laughs> 저는 유튜브로 이제 이것저것 이제 영상들을 이제 보는데요.
가만히 있지 않고라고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이탈리아에서 그 발코니에서
네, 맞아요. 저도 봤어요.
바리톤인데요.
음.
아르만도 아리오스티니라는 분이 <laughs> 이름은 저도 처음 생소한데
네.
음.
그 바리톤인데 그 발코니에서 그 베르디의 오페라를
맞아요.
음.
노래를 그 넘버를 불러요. 근데 그거를 이제 동네 사람들이 이제 발코니로 한 명씩 두 명씩 나와가지고 함께 듣는 것도 봤고요.
음음.
그리고
특히 또 우한 그 의료진들이 이렇게 율동과 함께 이렇게 그 병원에서 하는 거.
아파트에서. 예.
네.
예, 그 인류가 위대한 이유인 것 같아요, 그게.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안드레아 보첼리가 텅 비어 있는 그 두오모 성당에서
음. 예, 성당에서.
음.
노래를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였나요?
음.
그 노래를 부르는데 텅 비어 있는 거예요, 두오모가.
음.
근데 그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함께 그 시간에 함께 시청을 하시면서 되게 감동을 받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그 영상을 보면서 이제 전달을 받았는데 이렇게 그 전 세계에서 이렇게 응원 릴레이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우리 한국도 거기서 뒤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두 분이 뭉치셨습니다.
그게 이제 시작은 이렇게 된 거였어요. 4.19였잖아요, 어제.
어제가 네, 60주년이었죠.
예. 예, 처음에 기획은 이제 4.19 행사의 그 컨텐츠로 기획을 했던 거였는데, 그게 왜 그렇게 했었냐 하면, 실은 이제 4.19와 코로나가 바로 연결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코로나19 이 상황에서 해외에서 우리가 많이 주목받고 있잖아요.
아, 네. 네.
그거는 우리가 일정 부분 방역에 성공했기 때문에도 있지만, 외신이나 해외에서 우리를 가장 주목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이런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선두주자죠. 네네.
국가에 의한 어떤 강제적인 통제나 강압적인 규제가 아니라 상당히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민주적인 과정, 그다음에 자발적인 참여, 강제성이 없는 헌신적인 노력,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한가.
음.
심지어는 민주주의의 그 시작이라고 하는 프랑스라든지 혹은 미국보다 우리는 특정 도시를 통제한 적도 없고 봉쇄를 한 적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하진 않지만 되게 안정적으로 지금 상황을 관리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네.
그 이유가 뭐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네.
근데 저희가 고민을 해보니, 이게 이를테면 4.19, 5.18, 60을 거치면서 끊임없이 민주주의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가졌던 열망들, 그다음에 그것의 가치가 무척 소중하다는 역사적인 사건들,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그 자율성과 민주성, 강제적인 통제가 아닌 자발적인 참여, 이런 게 가능한 거 아닌가.
네.
그러면 4.19 자체도 실은 코로나19를 대응하는 우리 정서에 무척 중요한 영향을 주지 않았었나.
음. 네.
그런 맥락에서 코로나와 관련한 콘텐츠를 하나 넣자 했는데, 그게 우리가 용기를 냅시다 등등 여러 가지 그 이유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가장 지치어 있는 그 세계 각국의 의료진들, 그분들을 위로할 만한 무엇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김형석 작곡가한테 의뢰를 했던 거죠.
어. 음. 네. 다시 부르는 2020 상록수.
네.
이게 새로운 곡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김민기 선생님의 노래죠.
근데 정말 힘들었어요. 왜냐면
네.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 상록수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포크에 뭔가 멋부리면 더 이상하고 안 부르자니 가수는 너무 많고 뭔가 대곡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또 2020이니까 힙합이나 여러 가지 그런 색깔도 좀 담아야 되고 다 그러니까 오버가 되면 너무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음. 네. 네. 오히려 기존의 곡이라서 더 그러셨구나.
곡에 대한 기존의 느낌이.
네.
어쨌든 근데 이제 가수분들이 너무 잘 또 해주셨고 해갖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스러운 작업이었어요.
강산에 씨, 이은미 씨, 김조한 씨, 백지영 씨, 윤도현 씨, 홍진영 씨, 하동균, 바다, 김필, 알리 씨, 나윤권 씨, 에일리, 규현, 려욱, 예성, 솔지, 그리고 재아, 뮤지, 비지, 타이거.
다 읽으시려고요?
<laughs> 네, 왜냐면 34명이니까 타이거 JK, 라붐, 산들, 조이, 그리고 유아, TXT, 그리고 오연준 씨가 함께했습니다.
<laughs> 네.
지금 노래 흐르고 있죠? 함께 듣겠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여기는 이제 다 따라 부르라고
아,
우리들 그거 거기죠?
<laughs> 가지고 예.
예.
호호호 이것도
호호호.
홍홍홍.
네, 중간에 들어가는데
<laughs> 예, 약간 예, 시스터 액트처럼.
아, 다 다르게 들었군요. 저는 홍홍홍. <laughs>
<laughs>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되게 마음이 이 가사가요. 지금에 너무 기가 막히게 맞아요.
아, 이미 예, 멜로디와 가사에서 이미 끝난 노래예요. 그러니까 어떤 옷을 입혀도 그
네, 지금 너무 잘 맞아요.
맞아요.
원래 거기서 이미
그러니까 김형석 작곡가가 제일 고민을 많이 하는 모습을 저는 봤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상록수란 노래는 말씀하셨듯이 originality가 너무 강한 노래예요.
아, 네.
그래서 어떻게 손을 대도 그걸 다시 손대는 작곡가나 편곡자나 혹은 음악 감독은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걸 못 뛰어넘는 거죠.
음.
그 노래 멜로디 가사 그리고 그때 그 시대적인 배경 또 연연히 이뤄오는 그 노래에 대한
어.
노래의 생명.
이야기들
예.
네.
이거를 어떻게 넘어서요? 뭐 그게 힘들죠.
김민기 선생님께서 노래를 접하시면 뭐라고 하셨어요?
문자 오셨어요. 고생했다.
아, 너무 감동적이네요.
아니 정말로 제가 작업을 꽤 많이 했잖아요.
네.
이렇게 히스테릭한 모습은 처음 봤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이 노래가요. 8개 국어로 전 세계에 이렇게 번역이 돼서 나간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일부러 저희가 이게 국내용으로 이렇게 물론 우리나라 국민들이나 그 의료진들도 힘내라 이런 의미도 있지만 가능하면 이제 전 세계의 다른 나라의 의료진들 이런 분들도 같이 좀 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8개 국어로 언어로 번역을 했고 아마 요거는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시면 저 영상을 보시면 언어 설정하는 기능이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아마 거기 누르시면 영어부터 1어까지 8개 언어로 이미 번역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네.
내일부터죠. 예, 오늘 지나고 내일부터 21일부터 뭐 국내 여러 음원 사이트, 예, 뭐 벅, 멜, 지 뭐 이런 <laughs>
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순간 움찔.
예, 벅멜지 이런 데서 벅멜지 같은 데서 이제 쭉 들으시면, 예, 그리고 당연히 <laughs> 그게 왜 웃기죠?
네. 여러분 다 알아들으셨죠? <laughs> 아, 쉽네요. 네.
<laughs> 무료입니다.
네.
무료고, 예, 무료가 가능해, 예, 무료입니다.
무료예요? 여러분 무료랍니다. 네.
예, 가능한 이유는 첫 번째는 김형석 작곡가가 돈을 안 받았고
받아야겠다, 나도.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아니 좀 뭐 이렇게 너무 뜻있는 일을 같이 하게 돼서 좋죠.
표정이 <laughs> 그리고 모든 가수들이
예.
네.
정말로 자기가 돈 내면서 차비 내서 와가지고 녹음하고 갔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전 세계에 공개가 된다고 하고 또 음원 사이트에서 또 무료로 만나실 수 있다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21일 오후 12시 이후부터 아마 서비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laughs>
<laughs>
제가 아까 오프 때 그거 물어보지 말라고 했죠.
네. 헌혈송! <laughs> 말씀해 주세요. 두 분을 또 쉬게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이거를.
아니 무슨 공익기획센터도 아니고 김형석 작곡가가 근데 되게 다 자초하신 일이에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전 아까 탁 의원 얘기 듣고 깜짝 놀란 게 4.19 때 헌혈이 처음 됐대요.
네.
그러니까 4.19 이전에는, 예, 4.19 이전에는 매혈을 했어요.
아, 60년 된 거예요? 네.
다 피를 팔았어요, 사람들이.
아, 네네.
근데 4.19 의거가 일어나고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총을 맞고 쓰러지고 피를 흘리자 거기 있던 동료들이 그때 헌혈을 막 한 거예요. 그러니까 헌혈이라는 개념이 처음 생긴 게 4.19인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지금 8,000명의 그 피가 모자라다고 합니다.
네.
지금 네, 독려를 하는 차원에서
네네네네.
그래서 근데 또 공교롭게도 김형석 작곡가가 피가 모자라라는 노래를 <laughs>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네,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 그 노래가, 그 노래는.
피가 모자라 사랑이 모자라
네.
예, 예.
ABOANB.
혹시 그 노래 나중에 언제 한번 틀어주실 수 있으면, 예.
<laughs> 그러겠습니다. 자, 1분도 안 남아서 노래를 못 듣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59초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아유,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마지막 한마디 하라고요?
네, 해주세요.
아니면, 아, 그 <laughs> 상록수, 정말 전 세계 의료인들, 특히나 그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분들, 또 뭐 이 응급과 관련돼 있는 분들 듣고 힘내시고, 모든 사람들, 국민들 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날 거예요, 알아서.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인류와 바이러스의 싸움이잖아요.
다 인류가 하나가 돼서 서로 공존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노래가.
네. 오늘
작은 차이는 좀 넘어가고
예.
네.
바이러스부터 해결하죠.
네. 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 같이 할까요? <laughs> 안녕. <laughs>